결혼하기 좋은 여성이라고 하면 밝고 따뜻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여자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결혼은 인스타 피드가 아니고 현실을 같이 살아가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돈을 많이 벌어두요 여성을 뭔가 걸러야 될 여성 이러면서 좀 뭔가 기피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의 지인 결혼정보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성지인입니다. 반갑습니다. 결혼하기 좋은 여성이라고 하면 밝고 따뜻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여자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여러 가지 외형적인 건 너무 중요하고 조건적인 부분들도 중요할 수 있지만 이 세 가지가 갖춰져 있다면 결혼을 했을 때 어떤 상황이 와도 서로 잘 극복해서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예쁘고 화려한 일상을 살아가는 여성분들을 좋아하죠. 좋아하는데 그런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일반적인 생활을 하는 분들보다 뭔가 알뜰살뜰 살기가 힘들잖아요, 현실적으로. 근데 결혼은 인스타 피드가 아니고 현실을 같이 살아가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내가 커버를 해줄 수 없으면 서로 괴로워지게 되는 거니까 돈을 많이 벌어두요, 그거에 맞춰서 다 써버린 여성을 경제관념이 없다고 요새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뭔가 그런 부분들을 빼고 현실적인 삶을 같이 잘 살아갈 수 있는 여성을 찾다 보니 뭔가 걸러야 될 여성 이러면서 그런 화려한 생활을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기피하게 되면서 이게 점점 뭔가 극단적으로 표현이 돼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아둔 돈과 내가 이 돈을 어떻게 활용을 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경제관념을 얘기하는데, 사실 내가 정말 많이 벌고 이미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데 여행도 다니고 정말 오마카세도 다니고 하는 게 뭐가 문제가 될까 싶었는데, 솔직히 그런 여성들이 뭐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렇다 보니 전부 그런 여성들을 경제관념이 없다라고 표현이 돼서 좀 뭔가 기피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저는 어떤 것보다 중요시 돼야 되는 건 여성의 사회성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나를 대하는 태도가 따뜻한가, 이걸 반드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예쁜 여성이라도 나한테 대하는 태도가 이거는 서로 같이 존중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분과의 만남은 네, 절대로 하시면 안 되죠. 이건 정말 하면 안 되는 부분인 거죠. 존중하는 것이 기본이고요. 그리고 나한테 친절하게 대해주는 게 필요한 거겠죠. 나한테 차갑게 대하고 사회적으로 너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을 하는 경우라면 아무리 그 여성이 매력적이라고 하더라도 언젠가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성이 사회적으로 어떻게 사람들을 대하는가, 그리고 나한테는 어떤 태도로 대하는가, 이 부분을 좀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남자도 마찬가지겠죠.
남자는 여자의 경제관을 본다면 여자는 남자의 경제력을 보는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결혼을 했을 때 나에게 얼만큼의 안정감을 줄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경제력으로 보는 것 같고, 추가로 남성의 다정함을 보게 되죠. 실제로 이건 꼭 여성분의 경제관념이 없어서 파혼을 했다 이런 경우보다 뭐 몰래 하고 있었던 코인이나 아니면 뭐 빚투를 하고 있었던 게 결혼을 하기 직전에 알게 되어 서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공유되지 않은 갑자기 이제 마이너스 되는 부분들을 알게 되니 아, 결혼까지는 쉽지 않겠다 해서 깨지는 경우는 좀 종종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결혼하기 괜찮은 상대는 사실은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성실하고 따뜻하고 바른 사람이겠죠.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외형적인 조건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주변 환경을 더 우선시하게 되거나 혹은 그것도 보고 인성까지 보거나 이렇게 하다 보니 뭔가 결혼 상대를 찾기가 너무 힘들어지고, 혹은 또 여러 가지 조건만 보고 결혼을 하게 되다 보니 결혼을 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혹은 그 부분을 빼고 중요하지 않은 부분을 보게 됨으로써 뭔가 이게 진짜 결혼이 아닌 장사처럼 되어가고 있는 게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사실 유독 싫어하는 취미 인터넷에 검색하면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솔직히 취미의 종류보다 얼마나 어떻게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건 역시 내가 그 취미를 같이 즐길 수 있는 부분일 수도 있고 어느 정도 해서 이 정도는 허용이 되겠다라는 범위가 있을 거니까 그런 건 딱히 뭐 싫어하는 건 없는 것 같고요. 대부분의 여성들이 크게 선호하지 않는 취미라 함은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낚시 였어요. 아무래도 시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할애가 되고 그 장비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고가더라고요. 근데 그것보다 여성들이 좋아하는 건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나와의 시간을 좀 많이 보내줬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인데, 아무래도 낚시는 같이 따라가지 않고서야 시간 자체가 좀 많이 할애가 되니까 선호되지 않는 것 같아요. 가야 되고 또 잡아오고 막 그것도 뭐 또 요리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저는 리페어 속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명 사과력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잘못을 했을 때 그걸 인정하고 바로 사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사과를 들었을 때 바로 그걸 수용해서 품어줄 수 있는 부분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사실 문제는 반드시 일어나거든요. 결혼을 하던 뭐 연애를 하던 일어나는데 그 문제를 해결을 할 때 서로 해결 방향이 같아야만 이 부분이 무리 없이 진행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게 사실 연인 간에, 부부도 연인이니까요, 핵심 키워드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방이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상대방이 나를 만나서 그 사람은 힘들 수 있잖아요. 우리가 뭐 똥차 가고 벤츠 온다 이런 말도 하는데 아무리 그 차가 좋은 차든 운전자가 엉망으로 운전을 한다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정말 그 차가 폐차가 될 수도 있는데 그건 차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뭔가 제가 결혼하기 괜찮겠다를 살피기 우선 나는 결혼하기 괜찮은 사람인가를 먼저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내가 허용 가능한 범위가 있잖아요. 그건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나는 이게 괜찮은데 저거는 안 돼. 어, 저게 안 된다고 하는데 나는 별로 크게 상관없는데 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서 내가 어떤 부분을 허용할 수 있을지, 어떤 거는 절대 용납을 할 수 없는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 주관이 먼저 뚜렷하게 잡혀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걸 기준으로 가지고 아, 이 친구는 나와 이런 이런 부분이 잘 맞겠다, 이런 부분은 잘 안 맞겠다, 이런 부분을 사람마다 그걸 적용해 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이런 거 반드시 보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들을 무조건 맹목적으로 그 기준을 맞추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기준을 그거에 맞춰서 어, 나는 될까? 나는 아닌데? 이런 부분들을 정확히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할까 말까 고민되면 하지 마세요. 근데 고민을 하는 이유는 아, 이것 때문에 안 하기는 아까운데 이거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텐데 그 사람이 그걸 해결해 줄 수는 없고요. 그 부분은 내가 수용이 가능한가 아닌가를 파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할까 말까 고민되면 안 하면 되는데 사실은 하고 싶으니까 이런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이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어, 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극복할 수 있어. 할 거야 라고 하면 하셔도 되죠. 근데 상대방이 이렇게 해주면 좋겠고 상대방이 이걸 바꿔줬으면 좋겠고 그 생각으로 하시게 되면 그 부분 때문에 결혼 생활이 힘들어지는 부분이 되는 것 같다. 이게 저희 생각입니다. 내가 그걸 극복할 의지가 있는가? 근데 상대방이 바꿔서 그게 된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